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번에 또 소식이 하나 있어서 또 여쭤보려고. 예. 오늘 또 기사가 올라왔더라고요. 정찬성 선수에 대해서.
네, 할로웨이와 경기가 예정돼 있었죠.
오,
챔피언 볼카노프스키가. 근데 이제 할로웨이가 부상으로 빠진다는 소식이었고, 볼카노프스키가 정찬성을 대체 선수로 원한다 라는 것들이 트위터나 인스타그램에 계속 나오고 있고, 정찬성 선수 역시도 좋다 라고 답을 했고요.
예. 오, 예, 어, 예,
그리고 정찬성의 이제 에이전시죠.
예, 예,
이리듐의 대표가 제이슨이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이제 아마 MMA 정키하고 인터뷰를 하겠다고 자청했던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정찬성은 준비가 돼 있고 싸울 준비가 돼 있다 라고 이제 그 의사를 밝힘으로 해서 지금 급박하게 타이틀전, 그러니까 볼카노프스키와 정찬성의 타이틀전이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오. 아까 보니까 트위터에서는 뭐 아리엘 헬와니 거의 아예 그냥 뭐 날짜까지 박았던데요.
일단 이 볼카노프스키가 정찬성의 이제 경쟁자라고 한다면은 야이르 로드리게스하고 기가 치카제거든요.
예,
근데 볼카노프스키가 이 둘보다는 확실히 정찬성이 명분이 있다라고 못을 박았어요.
음,
그리고 이제 매니지먼트 양쪽의 이제 에이전시들이 UFC 쪽에다가 경기를 꼭 붙고 싶다라고 서로 이제 구두 동의를 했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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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보기에는 한 55%에서 60% 정도로 보고 있고, 변수라고 하면 이제 야이르의 히스패닉 흥행성을 이제 UFC가 얼마나 보고 있느냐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오, 와, 음,
또 하나는 이제 워낙 기세가 좋은 치카제가 다음 주 켈빈 케이터를 부상 없이 잡는다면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음,
그러니까 제가 바라는 그림은 UFC가 기가 치카제 경기까지 기다리지 말고 빠르게 정찬성을 대체 선수로 낙점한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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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식 발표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정찬성 선수도 남은 기간이 얼마 안 되지만 빨리 준비해가지고 미국으로 넘어가든가, 그래서 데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일단 그러면 정찬성 선수한테 명분을 많이 준다면은 어떤 이유로 좀 명분을 좀 많이 힘을 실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랭킹 최상위 랭킹입니다. 최근 경기를 이긴.
음,
그러니까 원래는 할로웨이지만 할로웨이가 다쳤기 때문에 2위인 이제 오르테가는 최근 경기에서 타이틀전 기회를 이제 놓쳤고요.
음,
볼카노프스키한테 졌고, 그다음에 야이르도 할로웨이한테 졌기 때문에 4위인 정찬성은 뭐 데니게 잡고 최근 경기 이겼잖아요.
음,
이제 그런 명분이 확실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좀 안타까운 거는 정찬성 선수의 부상인데, 부상이 좀 안 좋아가지고 수술까지 받아야 되는지 고민을 하던 차에 지난 달부터 이제 좀 갑자기 이제 좋아져가지고 스파링까지 시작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좀 아쉽죠. 좀 시간이 더 있고 완벽하게 준비를 하면 좋겠지만 정찬성 선수 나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그리고 이런 기회가 사실 흔하지 않습니다.
음. 만약에 그럼 둘이 이제 경기가 펼쳐지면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네. 이제 뭐 그림까지는 사실은, 그러니까 정찬성 선수의 이제 몸 상태가 어느 정도까지 올라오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볼카노프스키는 이제 전성기예요. 20연승입니다. 20연승. UFC에서는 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키가 작고 요즘 이제 트렌드가 길고 레인지가 좋은 선수들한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는 양상인데, 볼카노프스키는 이제 스텝을 활용하고 그다음에 스위치를 통해서 거리 감각을 계속 상대에게 무너뜨려주고, 그리고 박자 감각이, 리듬 감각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대를 헛갈리게 하는 리듬으로 싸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어떻게 잡느냐가 중요한데, 약간 배팅인 거죠. 사실 볼카노프스키가 정찬성 선수를 이렇게 요구하는 것도 만만해서 그럽니다. 사실 냉정하게 보면 다른 상대들보다는 조금 편하게 갈 수 있다라고 볼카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음.
배당률에서는 당연히 이제 볼카가 위일 것이고 정찬성 선수가 언더독이겠지만 모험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모험을 해야 될 때고, 그 다음에 빠르게 준비를 해가지고 전략적으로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 좀 의미가 좀 깊지 않나요? 일단은 두 번이나 타이틀전을 했다라는 하게 되면.
네. 하게 되면 그렇죠.
네.
그 한국인으로서 최초의 UFC 타이틀전 기회를 가졌었죠. 2013년 8월에 조제 알도랑 경기를 했었는데 거의 이제 8년 만에 7년이 좀 넘는 기간 동안 또 다시 올라와가지고 군대도 갔다 오고 부상도 거치고 하면서 다시 이제 의지의 한국인으로서 보여준 겁니다. 만약에 된다면은 이거는 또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이고, 지금 코로나 시국이긴 하지만 지금 라스베가스 간다는 분들이 많아요. 제 주변에. 만약에 된다면. 저도 지금 비행기표가 없어가지고 지금 프리미엄으로 끌어놨거든요. 라스베가스 행을. 그래서 갑니다. 예, 가 있겠습니다. 지금 출발하면은 3월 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예, 지금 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라스베가스로. Go! Let's go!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프리미엄 타시고.
<laughs> 네, 갑니다.
<laughs> 예.
<laughs>